너는 밥은 안 먹냐? 저도 밥 먹습니다, 여러분. 즉석밥인데 이거는 다른 즉석밥 회사에서 보고 배워야 돼요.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진짜 분리배출할 때 너무 좋아요. 조세 오빠야. 깔끔하게, 아주 그냥 깔끔하게 띄어집니다. 너무 칭찬해주고 싶어요. 진짜 너무 칭찬해주고 싶어요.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요 샐러드입니다. 제가 부산을 내려가면서 샐러드 차에서 먹었던 거 있잖아요. 제가 이 아이가 좋은 이유는요, 깔끔하게 <laughs> 떨어져서. 자, 요 제품은요, 계란이에요. 하지만 구운 거예요. 진짜 짱인 게 뭔지 아세요, 여러분? 잘 보세요.
오.
<laughs> 한 방에 까집니다, 여러분. 아, 난 너무 편한 걸 찾나 봐.
<laughs> 그러니까 깔끔한 거 좋아하시네.
깔끔한 거 좋아해.